안녕하세요, 유사랑입니다. 오늘 아침 일곱 시 이렇게 텃밭에 나와가지고 작물들 잘 크고 있나 확인했는데 올해는 풍년이에요. 벌써 고추하고 토마토하고 딸기, 어, 파프리카, 오이 엄청나게 많이 났어요. 그리고 여기는 메비나랑 커피나무, 장미허브, 요거는 바위솔, 사랑초, 시클라멘, 요거는 제가 러블리 로즈 합식해 둔 거예요. 오늘 아침에는 저희 아버지와 함께 요거 만들기 하고 있었어요. 새벽부터 나와서. 그리고 여기는 제 철화들이에요. 요거는 레드핑클, 요거는 메비나금, 이거는 문가드니스, 이거는 파스텔, 이거는 라밀라떼 철화, 이거는 프리메라 철화. 철화들 비 맞고 아직 들루치를 못해서 여기 있어요. 안으로 숑 들어가 보겠습니다. 콩란을 처음 키워보는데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키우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바보 멍충이 같아요, 요즘. 살균제 살포하고 난 뒤에 애들이 색감이 다 빠져가지고. 요거는 제가 부용 아트 했는 거예요. 결구분에. 요거는 프리티에서 온 덴트라잼. 요거는 선물레분에 제가 캔디케인금 식재를 했어요. 요것도 둘 다 프리티에서 온 아이예요. 요거는 흑게리금. 지금 온도는 십팔 점 육 도, 습도가 높네요. 팔십팔 퍼센트예요. 근데 저 뒤에 있는 제 파랑이는 뭐지? 앙고라 금이네요. 요거는 앙고라 금인데 배추밭이 됐어요. 제 배추밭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부용철화.
일본 오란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요 야, 얘는 색깔도 빠지지도 않고 일 년 내에 이 색깔인 것 같아요. 요거는 프리티에서 온 구미리, 요거는 메비나금, 메비나금 옆에 요거는 호피복랑. 요번에 청법사를 드렸는데요. 청법사 꽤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얘도. 자, 매일 보여드리는 다육이들이지만, 자, 라울이에요. 저는 땡그리들이 왜 이렇게 안 될까요? 라울이 곧 사망하실 것 같은 이 비주얼로 아침부터 또 마음을 아프게 하네요. 잘 잤니 얘들아? 이거는요, 라즈베리를 사가지고 제가 다 분리를 시켜갖고 그냥 밭에다가 묵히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백봉들 지금 사이즈가, 백봉 사이즈가 제 주먹이랑 되면은 어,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네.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요. 제가 작은 손이 아닌데도. 그리고 이거는 백운무 어제 저면시켜 놨다가 오늘 건졌어요. 여기는 카시오 적금들, 요것도 백봉 자연군생. 커팅해서 못생겨진 내 염자랑 사랑무들인데요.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염좌가 아니고 이름이 염자예요. 자. 좌가 아니고 자예요. 염좌는 다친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우리 프리티 다육에서 온 아이들들 다 여기 모아놨고요. 명품 난다자리분에서 아무도 몰라주는 난다자리분 <laughs> 아이들 잘 크고 있어요. 아직 그래도 여기는 색감이 좀 덜 빠져서 이쁘네요. 저는 요 블루스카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거. 요것도 프리티에서 왔습니다. 선물레분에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까요?
저는 파란색을 좋아하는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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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블루스카이 너무 이뻐요. 색이 좀 빠지긴 했는데 화분 색깔도 너무 이쁘죠. 요거 선물레분 엄청 이쁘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캐릭분, 우리 다부님이랑 윤주 사장님 캐릭분, 여기도 다부님이랑 윤주 사장님 캐릭분. 윤주 사장님 캐릭분에는 이게 벨루스가 꽃이 활짝 폈어요. 마음에도 꽃이 피세요. 여기도 캐릭분. 요 화분은 제가 언니가 립스틱을 보내주셔서 깔맞춤 한다고 사과꽃이랑 헤라를 이렇게 심었는데 화분 저렴하기도 하고 너무 이뻐요. 이 화분도 프리티에 문의 한번 해보세요. 사이즈도 좋고 정말 이뻐요. 다음에 가서 또 사올 예정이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편안한 하루 되세요. 유사랑이었습니다.